진실은 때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 의해 왜곡됩니다. 그리고 복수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다가오죠. 지난 편에서 여러분은 목격하셨습니다. 몰락한 영웅 남도윤과 그를 구원하러 나타난 청년 강민혁의 만남을. 하지만 이 구원에는 값비싼 대가가 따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알게 될 것입니다. 민혁이 도윤에게 접근한 진짜 이유를, 그리고 십 년 전 링 위에서 일어났던 끔찍한 진실을 경고드립니다. 이번 이야기는 더욱 잔혹하고 복잡할 것입니다. 민혁의 유튜브 라이브 이후 삼 주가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체육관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죠. 문의를 하러 오는 사람들, 오해를 했다고 사과를 하러 오는 사람들까지도. 첫 번째는 열일곱 살 박성훈. 학교 폭력에 시달리다 도윤의 이야기에 감동받은 아이였습니다.
관장님, 저도 강해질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열아홉 살 김도현. 아버지의 빚 때문에 알바만 하던 아이가 복싱으로 장학금을 받고 싶다며 찾아왔습니다. 집이 어려워지기 전까지는 꾸준히 복싱을 하던 학생이었습니다. 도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열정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죠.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건 민혁의 변화였습니다. 민혁은 정말로 복싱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도윤을 통해 복싱을 배우는 것을 사랑하고 있었죠. 그의 얼굴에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이 드러났습니다.
관장님, 이렇게 행복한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릴 적에는 너무 힘들었고 또 성공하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달렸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민혁도 도윤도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복싱협회 임원 윤재호. 사십 대 비열한 권력의 화신이었습니다. 그는 도윤의 재기를 달가워하지 않았죠.
남도윤 놈이 또 설치고 있다고. 체육관까지 차렸다고? 돈도 없을 텐데. 어떻게 체육관을 오픈한 거지? 누가 도와줬나 아니면 대출을 받았나?
윤재호에게 도윤은 자신의 과거 비리를 폭로할 수 있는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선수와 관계자로 만났던 그들, 도윤을 눈엣가시라고 생각한 재호는 십 년 전 도윤을 몰락시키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인물이기도 했죠. 그렇습니다. 도윤을 가짜 영웅으로 만든 그 익명 제보. 바로 윤재호의 짓이었습니다.
당장 그 체육관 애들 대회 출전 막아. 그리고 남도윤 추가적으로 과거에 약물 복용했다는 루머 좀 퍼뜨려. 알고 있는 기자들한테 전부 싹 돌려.
악인은 다시 한번 도윤을 향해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민혁이라는 큰 방패가 있었죠. 민혁의 영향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구독자 백이십만, 에스엔에스 팔로워 삼백만. 그의 한마디는 수십만 명의 여론을 움직일 수 있었죠.
과연 그를 상대로 윤재호가 칼을 꺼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민혁에게는 도윤에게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강태식. 민혁보다 열두 살 많은 친형이었습니다. 막둥이로 태어난 민혁, 잘하는 것 하나 없는 철부지 어린아이. 반면 어린 시절부터 복싱 천재로 불렸던 형. 민혁은 형을 우상이자 경쟁자로 여기며 자랐습니다. 그래야 아버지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형, 나도 형처럼 국가대표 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우리 민혁이가 얼마나 똑똑한데.
하지만 태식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승부욕이 지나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성격이었죠. 국가대표 선발전. 강태식과 남도윤이 맞붙게 되었습니다. 둘 다 미들급 최고의 유망주들이었죠. 경기는 치열했습니다. 하지만 도윤이 조금씩 우세를 점하기 시작했죠. 태식은 절망했습니다. 경기를 하면서 조금씩 자신이 도윤보다 실력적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라운드는 흐르고 흘러 구 라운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Rabbit 펀치. 금지된 반칙 기술이었습니다. 도윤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그렇게 케이오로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더 큰 충격적인 사실은 도윤이 이 반칙성 기술로 뇌진탕이 생겨 삼 개월간 의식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심판들의 판정이었습니다.
승부 조작 없는 정당한 경기였습니다. 강태식 선수의 승리.
돈이 오간 것이었습니다. 윤재호가 이때도 심판들을 매수했고 태식은 그 사실을 모른 채 국가대표가 되었죠. 티비에 전국적으로 생중계가 되면서 복싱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민혁은 그 진실을 모르고 우상이었던 도윤에게 실망을 했었고 진짜 사실을 오 년 전에 알게 되었습니다. 태식은 국가대표가 된 후 정정당당한 승부가 아닌 반칙 기술이었는데 경기를 하다 보면 흥분을 하기 마련이니 태식은 그 당시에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되고 양심의 가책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해야 하는 복싱 훈련은 하지 않고 술과 도박에 빠져 모든 것을 잃어버렸죠.
민혁아, 형은 사기꾼이야. 정정당당하게 이긴 게 아니라고.
형 무슨 소리야? 형이 이겼잖아.
아니야, 도윤이가 이겼어야 했어. 내가 반칙을 썼거든.
그날 밤 민혁의 세계가 무너졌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우상이자 경쟁자로 여겼던 형이 사기꾼이었다는 사실을 매번 아버지한테 비교만 당하고 구박을 당했던 민혁은 한없이 서러웠습니다. 민혁은 모든 경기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도윤이 얼마나 정정당당하고 위대한 선수였는지를. 도윤 선수에게 사과해야 한다. 형 대신에라도. 하지만 직접 찾아가서 진실을 말할 용기는 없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죠. 대신 민혁은 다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제대로 무엇을 배워본 적도 없고 매번 아버지한테 혼만 나고 버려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막내 아들 민혁의 유튜브 성공. 그 모든 것이 도윤을 돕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민혁은 아직 도윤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민혁아, 정말 많이 늘었네. 이제 아마추어 대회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도윤의 순수한 미소를 볼 때마다 민혁의 가슴은 더욱 아팠습니다.
관장님, 제가 강태식의 동생이라는 걸 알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민혁이의 친형 강태식이었습니다.
남도윤. 남도윤이 여기 있다며?
십여 년 만의 재회. 도윤과 태식이 다시 마주본 순간이었습니다.
강태식, 너가 여긴 왜 왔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한테 못할 짓을 했어.
체육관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제자들도 민혁도 모두 숨을 죽이며 지켜봤죠.
래빗 펀치. 내가 고의로 했어. 국가대표 되고 싶어서. 그리고 너라는 엄청난 복싱 유망주이자 스타를 이기고 싶어서 미쳐 있었나 봐.
십오 년 동안 묻혀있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도윤은 말을 잃었습니다. 십여 년간 자신을 괴롭혔던 모든 의문이 한순간에 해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당했던 모든 것들이 다 너 때문이었다는 거야?
맞아, 다 내 잘못이야. 너를 억울하게 만든 것도 내가 시작이었어.
민혁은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상황이 벌어지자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도윤 씨, 강태식의 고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드디어 세상에 드러난 진실, 어떤 기분이신가요?
누군가 태식이 도윤을 만나서 솔직하게 고백할 것을 알고 먼저 언론에 제보했습니다. 아마도 윤재호의 마지막 발악이었겠죠.
이번 기회에 둘 다 끝장내버려. 스캔들로 만들어서.
하지만 윤재호는 민혁이 가지고 있는 진짜 힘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한국 복싱계의 가장 추악한 진실입니다.
실시간 시청자 오만 명. 민혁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진실이 전국에 생중계되고 있었습니다.
윤재호라는 인물이 어떻게 심판을 매수했는지, 어떻게 남도윤 관장님을 모함했는지 저에게는 모든 증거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같이 보고 있던 윤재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민혁은 오 년간 준비해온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윤재호의 비리, 협회의 부패, 그리고 자신의 정체까지.
저는 복싱 국가대표였던 강태식의 동생입니다. 형을 대신해서 남도윤 선수님께 사죄드립니다.
민혁의 폭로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윤재호는 구속되었고 복싱협회는 대대적인 개편을 거쳤죠. 그리고 도윤의 루머와 오해들은 전부 해결되었고 그 힘든 삶을 이겨내고 가장으로서, 남자로서 긍정의 아이콘으로 급부상을 했습니다. 민혁의 폭로 이후로 도윤은 각종 티비 출연, 격투기 선수를 꿈꾸는 일반인들을 모아놓고 최강자를 뽑는 프로그램의 멘토, 씨에프 광고까지 말도 안 되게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도윤의 제자들은 나가지 못했던 전국 대회를 모두 출전하여 금메달을 휩쓸었습니다. 그들의 스승이 진짜 챔피언이었다는 것이 증명된 순간이었죠. 아내와 아들이 체육관에 몰래 놀러왔습니다. 너무나 반가웠죠.
아빠, 나도 복싱 선수가 될래.
하지만 반대로 민혁은 더 이상 체육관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진실을 고백한 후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도윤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만을 남기고서.
선생님, 제가 선생님을 정말 존경했다는 것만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복수는 때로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민혁은 형을 위해서가 아니라 도윤을 위해서 복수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십오 년 후 하준이는 아버지의 꿈을 이어받아 진짜 챔피언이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음모와 배신이 기다리고 있었죠. 다음 편 에피소드 세 번째 아버지의 유산에서 이어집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